안녕하세요. 주미안피부과 이채영.
홍순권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교과서적인 여드름을 설명드리기보다는 환자분들한테는 크게 면포만 있는 단계냐 아니면은 화농성 단계 넘어서서 고름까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단계를 나눠서 저희 설명을 드리고요.
음,
주로 좁쌀 여드름인 경우에는 가볍게 뭐 압출 관리 같은 걸 해서 치료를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화농이 되면 이미 약을 무조건 써야 되는 단계고, 거기서 조금만 치료를 이제 지체하면 여드름 흉터라든지 여드름 홍조, 여드름 착색 같은 부작용을 남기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조금 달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홍 원장님 어떻게?
여드름은 치료가 안 된다는 말이 나오는 게 긴 기간 동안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것 같고, 치료가 안 되는 병은 아닌데 치료가 힘들다가 정답이겠죠.
음.
예, 치료가 힘들다가 정답이고, 면포라는 좁쌀 여드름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화이트헤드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데 별로 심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어쨌든 면포라는 좁쌀 여드름 단계를 거쳐서 방금 말씀하신 염증성 여드름이나 화농성 여드름으로 발전을 하는 것인데, 제일 시초 병변을 잘 다스려야지 나중에 흉터도 안 남고 손쉽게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이미 염증이 많이 심해져서 오시는 분이 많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되면 치료도 늦어지고 이미 집에서 많이 짜다가 오기 때문에 흉터 발생 확률도 높고, 처음에는 약물 치료 중에서도 바르는 약물 치료, 가벼운 압출로도 증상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초기에 빨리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초기에만 오신다면 각질을 가볍게 녹일 수 있는 아주 초기 연고만으로도 엄청 좋아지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 무조건 오시는 게 전체적으로 볼 때 여드름 치료 비용도 줄이고 시간도 줄이고 어쨌든 좀 빨리 오시는 걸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어려운 병-, 병변 부위에 대해서 관리사들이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압출을 좀 시도하고 있는데요. 주로 턱 주위의 여드름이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일반 뭐 바늘을 사용한 압출은 굉장히 표면 병변만 가능하기 때문에 깊은 병변일 때는 제가 씨오투 레이저를 사용해서 환자분들의 그 상태를 다 파악해 가면서 직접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바늘로 살짝 모공을 넓혀서 압출하는 경우보다는 병변을 조금 더 구분해서 명확하게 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압출이 가능합니다.
어, 그거는 확실합니다.
예.
네.
그리고 오히려 바늘보다 조금 더 경-, 정교하게 레이저 빔으로 구멍을 뚫어서 빼낼 수 있어서 아까 말씀하신 좀 깊은 면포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면밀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고, 또 레이저 자체가 약간 열이 발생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여드름의 악화인자 중에 여드름 세균 이 큰 역할을 차지하는데 그 균을 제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 네.
예, 살균, 물론 모든 케이스에서 하는 건 아니지만 장점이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그거는 <laughs> 다른 병원에서는 해드린지 모르겠는데 잘 시-, 네, 있겠죠.
<laughs> 네. 하는 병원도 있, 예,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 피부과 학회에서는 뭐 딱 정해진 치료로 돼 있기도 하고요.
네.
저희는 케어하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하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치료를 하고 와야지 패치를 붙여서 가린다는 거는 저는 좋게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음. 어, 패치를 붙이는 이유는 청소년들이 많죠, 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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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청소년들이 많은데 주로 붙이는 목적은 제가 볼 때는 가리기 위해서 붙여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워낙 외모에 민감한 나이기 때문에 그걸 단, 단지 이제 좀 가리고 이렇게 하려고 붙이는데 그냥 가리려는 목적으로 붙이는 건 아닌 것 같고 보통 손으로 짠 다음에 가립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짜고 나서 이렇게 막 병변이 막 붉어지고 오히려 염증성 병변이 있을 때보다 더 안 좋게 보이거든요, 외관상으로는. 여드름 세균 자체가 혐기성 세균입니다. 혐기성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하고 질환 자체의 분류가 폐쇄성 질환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걸 온전하게 압출을 진짜 깨끗하게 다 한 상태에서 상처 회복용으로 붙이는 거는 백 번 양보해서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그냥 어설프게 뭔가 압출된 상태, 그런 상태거나 염증성 여드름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단순히 패치만 붙이는 거는 오히려 여드름을 일시적으로 더 악화시킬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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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만약에 꼭 가릴 목적이라도 붙일 거면 손을 대지 말고 일단 붙여놓고 병원을 오시는 게 좋고요.
음. 네. 네.
손을 댔다면 이미 세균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빨리 <laughs> 병원을 오시는 게, 안 되면 집에 뭐 뮤피로신 연고 요새 많이 나오니까 그거라도 바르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음. 네. 음.
너무 어린 아이들한테는 먹는 약을 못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압출 관리하고, 그 다음에 초기에 뭐 살리실산 성분이라든지 아니면 비타민 에이 성분 같은 것들을 포함된 도포제를 좀 써서 치료하는 게 저는 일단은 제일 기본적인 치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나이가 어린 환자분들, 간혹 진짜 초등학교 저학년 그런 경우에는 먹는 약 일단 안 되죠, 그죠?
네. 네, 그렇죠. 안 되죠.
먹는 약 안 되고, 압출도 뭔가 여드름이 심하지 않아서 부모님이 동의를 안 하고 하면은 당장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비용 부담도 있고.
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바르는 약을 처방을 해야 되는데 항생제랑 비타민 에이 성분 이렇게 나뉘죠.
네.
요즘 저희가 이제 피부과 전문의 측에서 권하는 연고가 비타민 에이 성분입니다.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비타민 에이 성분 굉장히 좋은 약이고 최근에 또 구 세 이상에서 바를 수 있도록 허가가 난 제품이 사 세대 레티노이드 제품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예, 유일하게 이제 허가가 난 제품이라서 안전하게 소량 보습제랑 잘 섞어 바르면 자극감이 없는 선에서는 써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네.
네.